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 조금 걱정이 많았지만 그래도 전약 후 중 정도의 모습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에는 또 어떤 기업이 올랐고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주를 위한 5분 시황정리, 오늘은 22년 3월 24일 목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코스피 0.2% 하락, 그 다음에 코스닥은 0.1% 상승으로 이 정도면 그냥 보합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상승 종목은 하락보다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체감지수는 강보합 정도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매동은 매우 나빴습니다. 개인만 6,700억 매수, 외국인 4,700억 매도, 기관 2,200억 매도, 그리고 연기금 또 250억이나 매도해서 오늘 매동은 매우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하락이 조금 더 많았지만 그래도 상승도 꽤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LG화학과 삼성 SDI 이렇게 두 가지가 조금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 순매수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OCI, 두산, 삼성 SDI, lg엔솔, SK를 매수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연기금은 2차전지에 관련된 기업을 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뉴스는 어제 저녁에 러시아에서 보복 소식이 나오면서 유가가 갑자기 5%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인플레 우려에 미국 증시가 빠졌고 오늘 우리나라도 처음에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장 막판에는 거의 다 회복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리고 오늘 큰 뉴스 중 하나는 바로 삼성전자의 블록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그냥 지지부진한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번 블록딜을 끝으로 악재소라는 이러한 단어가 나오면서 지금부터는 주가가 조금씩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환율과 WTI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오르네요. 이러니까 외국인이 돌아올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환율 1218.5원, 그리고 WTI 114.93달러. 자, 그나저나 WTI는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서 전 고점을 뚫고 올라갈 것 같은데 만약 그런 상황이 일어난다면 어떤 기업이 오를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또 안 좋을지 그런 것들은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처음에는 안 좋았으나 그래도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 니케이 0.2% 상승, 상해 0.5% 하락, 항생 0.2% 하락 중. 그리고 어제 하락 마감한 미국 증시는 소폭 오르고 있습니다. 0.5% 상승 중. 오늘 저녁에 좀 좋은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오늘 저녁에 축구가 있다는 거 미리 퇴근하실 때 팝콘 그 다음에 맥주 좀 사가야겠죠. 다음으로 개인 외국인 기관의 쇼핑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산, 네이버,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비엠, 세아메카닉스, LG전자, 삼성전자 우, 안랩, 코덱스, WTI 선물 인버스를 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LG화학, 코덱스 200, 신한지주, LG이노텍, LG유플러스, KB금융, L&F, 하나금융지주, 타이거 200, 위메이드, 곱버스를 매수하고요. 그리고 기관은 두산, 삼성 SDI, OCI, SOL, 동진쎄미켐, lg엔솔, 엔캠, L&F, 현대중공업, 한국가스공사, 한세실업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주요 일정, 내일 탄소중립 기본법 시행 예정, 그리고 아이폰 SE 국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월요일은 광주 붕괴사고 중간수사 결과 발표 예정이 있고요. 그렇다면 또 관련된 기업이 주가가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움스펙 6호가 청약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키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누르시면 저 기릿이 열심히 공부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수산, 사료, 육계. 일단 오늘 수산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한성기업 상한가 도착, 동원수산 상한가 도착, 수입 의존도가 높은 연어 그리고 명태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영향에 오늘 좋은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둘 다 인플레 관련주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조씨푸드도 17.2%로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사료 관련주도 계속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곡물가 급등, 사료값 인상으로 이어져 이런 소식에 현대사료 상한가 도착, 그 다음에 한일사료 0.7% 상승, 그리고 오늘은 육계 관련주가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하림 8% 상승, 마니커 FNG 12.9% 상승, 육계 관련된 기업들도 인플레 관련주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하림, 마니커, 동우팜투테이블 등 과징금을 얼마 전에 냈다는 거 기분들 기억나십니까? 그 악재가 선반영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 키워드는 건설입니다. 범양건영 12% 상승, 일성건설 상한가 도착. 참고로 일성건설은 1,400억 규모의 재개발 수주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전 관련주 오늘 같은 장에 또 한 번 더 올라갑니다. 한전기술 4.4% 상승, 일진파워 5% 상승, 새 정부 정책 기대감 그리고 전세계 원전 확대 기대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의류 관련주인 JS코퍼레이션 6% 상승, 그리고 영원무역 6% 상승으로 둘 다 환율 상승 수혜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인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상한가 도착, 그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뉴스가 있었나 봤더니 바이오파마 임상 3상 결과 보고를 했는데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동등성 최종 확인에 좋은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사주 취득 소식이 나온 OCI 4.5% 상승. 그리고 참고로 이 기업은 좋은 리포트가 현재 나오고 있죠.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00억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합병 소식이 나온 롯데푸드 5.8% 상승. 그렇다면 누구랑 하는가 봤더니 바로 롯데제과랑 롯데푸드가 합병을 한다고 한데요. 5월 27일 승인을 거쳐 7월 1일에 합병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병을 하게 되면 빙가시장 1위에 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롯데제과 오늘 5% 상승. 그리고 보안 안철수 관련주인 안랩 오늘은 급락합니다. 17% 급락. 사상 최고가를 찍고 수직 낙하해서 고점 대비 20% 넘게 폭락을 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 피해를 보신 기름들이 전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횡령 소식 나온 LG유플러스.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주가 흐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아니 기릿, 그런데 오스템 임플란트인가 걔는 거래 정지가 되고 그러던데 얘는 왜 오히려 주가가 올라? 이런 질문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하지만 횡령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자기 자본의 3%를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주가에 큰 피해가 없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반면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물론 3%는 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회사 규모 대비 22억이면 조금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조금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갑자기 급락합니다. 마이너스 7% 하락. 오늘 한 가지 뉴스가 나왔는데 그 내용을 딱 봤더니 전환사채 overhang 이슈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 말 그대로 그냥 의무 확약 비슷한 게 풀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그러한 overhang 이슈 때문에 주가는 단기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겠죠. 참고로 시비가 얼마나 되는가 봤더니 5천억 규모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청구는 오는 31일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최근 들어 블록딜 소식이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두산에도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5% 하락. 박용만 전 회장 3부자 두산 지분을 전량 매도했다는 소식에 오늘 주가는 큰 폭으로 빠졌다가 그래도 조금 오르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서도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1.3조나 블록딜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그런데 이 금액은 삼성전자가 싫어서가 아니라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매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주가 하락은 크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는 악재소로 조금 올라가지 않겠나 그런 기대감도 조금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노랑풍선 관리 종목 지정에 오늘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했습니다. 마이너스 11% 하락. 참고로 코스닥 상장기업은 매출액이 30억을 넘어야 되는데 작년 기준 노랑풍선은 30억을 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관리 종목에 지정되어 오늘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했다는 거. 그러니 우리는 이런 걸 보고 또 느낄 수가 있겠죠. 절대 적자 기업에는 투자를 하지 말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어제 상장했던 공구우먼 갑자기 오늘 상한가에 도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장했던 세아메카닉스 정말 찰나 따상에 도착했다가 쭉 흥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데 장 초반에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흐름을 나타냈기 때문에 아마도 기름들 최소한 치킨 반마리 정도는 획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청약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 기릿이 매일 어떤 공부를 하는지 궁금하신가요? 그 모든 걸 영상으로 담고 싶지만 사실상 불가능하겠죠. 그러나 이제는 가능합니다. 저 기릿이 카카오뷰를 시작했다는 소식 아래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그걸 클릭 후 친구 추가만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서 매일매일 저 기릿이 관심있게 보는 경제뉴스와 경제 유튜브를 시간 날 때마다 챙겨볼 수 있답니다. 아직까지 저 기릿 친구가 3명밖에 없는데 제 네 번째 친구가 되어주시겠어요?